자, 제20회 광산구청장기 생활체육 배구대회가 열리고 있는 여자부 경기가 열리고 있는 첨단 다목적 체육관입니다. 지금 이쪽 코트에서는 목련리그, 광산구 구화가 목련입니다. 목련리그 썬클럽과 광산구청클럽 간의 결승전 경기가 썬클럽이 1세트를 승리한 가운데 1세트 진행되고 있습니다. 1세트는 광산구청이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 코트에서는 백로리그, 엊그저께 백로였는데 그 백로가 아니고 광산구의 새가 백로입니다. 광산구의 구조가 백로. 자, 이번 제20회 광산구청장기 생활체육 배구대회는 여자부 경기에서 백로리그와 광산구의 구조인 백로리그와 광산구의 구화인 목련리그 두 개 리그로 나눠서 양 리그 지금 결승전 경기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A코트는 썬클럽이 1세트를 앞선 가운데 2세트 진행 중에 있고요. 이쪽 B코트 백로리그는 배사모 클럽이 광주 배사모가 1세트를 앞선 가운데 2세트 진행되고 있습니다. 터치. 자, 이쪽 백로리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배사모의 경기 서비스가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혁. 자, 랠리가 상당히 길어집니다. 자, 배정 선수, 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제20회 광산구청장의 생활체육 배구대회는 광산구 배구협회 회장 신성선 배구협회가 주관하는 대회로 남자부 경기는 수원문화체육센터 체육관에서 진행되고 있고, 현재 여자부 경기는 첨단 다목적 체육관에서 진행 중입니다. 성적에 관계없이 자, 체력 증진을 위한 즐거운 장이 되고 있습니다.
첨단 종합 다목적 체육관에서 광산구청장기 여자부 배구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여자부 경기가 대체적으로 랠리가 됩니다. 자, 광산구청장기 생활체육 배구대회 열려있는 첨단 다목적 체육관에서 기범석입니다.